이 류마티스 관절염에 대해서 질문이 참 많은데요.
네.
또 이제 환자의 치료 사례를 저희가 안 들어볼 수 없거든요.
네.
좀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네, 시간이 없으니까 짧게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하나, 그 위장장애가 동반되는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류마티스 관절염 약을 복용하면서 위장장애가 있어서 소화가 좀만 안 되면 손이 더 부어요.
네.
그 얘기는 뭘 의미하냐면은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은 위장 상태가 좋아야 된다는 겁니다. 소화만 잘 돼도 손발로 위장에서 순환이 되면서 몸에 흡수가 되고 순환이 되는 건데, 속이 더부룩하고 미식거리고 울렁거리고 식욕이 없고 트림 자꾸 나오고 배에 가스 차고 배에서 꾸르륵 소리 나고 이러면 관절이 위장이 이렇게 순환이 안 되면은 손도 순환이 안 돼요.
흡수가 되는 거죠, 네. 그러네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린 사례는 위장 기능이 안 좋아서 저한테 6개월이나 1년에 한 번씩 딱 와서 위장 쪽 관련된 류마티스 한약과 위장 기능이 첨가된 치료를 하고 나서 한 번 한약을 먹고 나서 6개월을 버티는 분이에요.
네.
그러면 류마티스 관절염이 좀 가라앉아요. 6개월 동안.
그렇군요.
그러면 이제 그 기간이 끝나면서 또 소화가 슬슬 안 좋아지면 그때 또 한 번 오셔서 위장 기능, 류마티스 관절염 동시 치료한 약 또 먹고 또 한 6개월에서 1년 소화가 또 되고 이런 식으로 지낸 분이 있거든요.
또 그때 오시는군요.
그러니까 오늘 지금 말씀드린 것은 위장 기능이 굉장히 중요하다. 류마티스 관절염에 있어서는 요거 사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늘 원장님의 미니 강의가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원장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